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힘들 때 외면하다가 잘 되니 친근하게 구는 시가에 매몰찬 사이다를 날렸다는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저는 재혼이고 남편은 초혼이에요. 때문에 시가에서 저희 결혼을 반대했었죠. 시가에서 반대하는 결혼 저도 하고 싶지 않았어요. 남편은 저와 꼭 결혼할 것이라고 자기만 믿고 따라오라고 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남편은 시가에서 결혼 승낙을 받았고 저희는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시가는 경제적으로 형편이 좋지 않아서 저희는 매달 70만 원씩 드렸어요. 그것도 10년 동안. 저희가 경제적 상황이 좋지 않게 되어서 장사를 하려고 돈을 여기저기 끌어 모았는데 돈이 약간 부족했습니다. 시어머니에게 돈 얘기를 꺼냈더니 이런 지하에 거절을 하셨습니다. 시어머니는 거절을 하면서 남편에게 결혼 전에 결혼자금으로 빌려간 2,500을 안 갚았다고 하셨다네요. 남편이 사실 확인차 저에게 그 돈 어머님이 빌려주는 것이라는 말씀하시는 거 들은 적 있냐고 묻더군요. 저도 그 돈을 결혼자금으로 시댁에서 보태준 것으로 알고 있었다 했더니 남편이 화가 많이 난 듯 했습니다. 저희 결혼에 친정에서는 1억을 보태주셨어요. 아들 결혼자금을 보태준 것도 아니고 빌려준 것이고 너희들이 갚지 않았다 하시는 말씀이 너무 서운했습니다. 너희 마음대로 결혼해서 결혼자금 보태줄 마음이 없었다고. 그래서 그 돈 2,500은 빌려준 것이라고 말을 바꾸는 시어머니. 이런 분에게 매달 70만 원씩 10년간 드린 것은 도대체 뭘 위해 한 것인가 하는 생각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요. 남편도 저도 너무 서운한 마음이었습니다. 남편은 더 했을 거예요. 장남이라고 결혼 전까지 매달 시부모님에게 매달 돈을 드렸던 사람이니까요. 저는 친정에 그때까지 선물이나 가끔 드리는 정도로 살아왔어요. 저희 부모님 두 분 다 퇴직하시고 받는 연금으로 많이 넉넉하게 사시거든요. 남편은 우리 장사 잘해서 처가에 은혜 갚으며 살자고 했습니다. 저는 시어머니한테 마음이 많이 상했습니다. 10년을 매달 적지 않은 돈을 드리고 무슨 일 있을 때마다 발벗고 나서서 일 다 했는데, 그리고 시댁 가전들 교체 시기가 오면 저희가 다 사드렸는데 이제 저희가 어렵다고 하니 우리가 시가에 지금까지 한 것이 뭐가 있냐는 식의 반응과 반대한 결혼 억지로 해서 빌려준 결혼자금도 갚지 않은 사람들이 되어버렸으니 제 속이 말이 아니었죠. 결혼할 때 예단비 2천 보냈습니다. 한번 결혼 실패한 딸 며느리로 받아준 것에 대해 친정에서 고마움을 표현한 것이었겠죠. 이런 것들을 저도 모르게 따지게 되니 점점 화가 더 나더군요. 어떻게 이렇게 이기적이고 위선적일 수 있는지 시댁 식구들 모두에게 너무 실망스러웠습니다. 몇 년 전에 시어머니 몸 안 좋으실 때 저희 형부와 동생이 대학병원 의사로 있어서 모시고 가서 병원 투어를 시켜드렸습니다. 그때 친정엄마가 시어머니 문병도 갔었는데 저희 엄마에게 당연히 누릴 권리를 누린다는 듯이 말했다고 합니다.
이때 저희 엄마도 기분 나쁘셨던 거 몇 년 뒤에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장사에 부족한 금액은 다행히 저희 언니가 빌려줘서 채워지게 되었습니다. 1년 정도 고생했더니 자리가 좀 잡혔어요. 그 전에 벌었던 것보다 훨씬 많은 돈을 벌게 되었지만 저희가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지는 않았습니다. 장사자금으로 여기저기서 빌린 돈을 얼른 갚으려고 하다 보니 생활비 외에는 쓸 돈이 없었죠. 남편은 그래도 저희 부모님에게는 매달 돈 10만 원이라도 드리자고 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물론 저희 부모님은 너희가 무슨 돈이 있다고 이러냐고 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남편은 저희 부모님께 이 정도밖에 못해서 죄송하다고 빚 다 갚고 나면 더 많이 드리겠다고 말씀드렸다고 해요. 어느 정도 자리가 잡히고 나서 저희 업장에 신우가 왔던 적이 있는데 저희 업장이 바쁘게 돌아가는 것을 보고 신우는 표정이 많이 안 좋더군요. 신우가 저에게 장사 잘 되나 보다고 했는데 저는 일만 바쁘고 돈은 안 된다고 대답했거든요. 그런데 남편은 신우에게 있는 대로 허세를 부리는 거예요. 곧 사업자금으로 빌린 돈 전부 갚게 될 것이고 몇 년만 더 있으면 작은 건물이라도 하나 살 수 있을 것 같다고 했습니다. 남편이 신우에게 그런 얘기는 왜 하나 했어요. 우리 장사가 잘 된다는 말에 더 시무룩해져 있다가 돌아간 신우가 아니나 다를까 시어머니에게 바로 얘기했나 봐요. 저희가 돈 빌려달라고 한 이후로 거의 전화도 하지 않던 시어머니에게 전화가 오더군요. 여기저기 아프다고 말씀을 하시더니 요즘 돈 없어서 힘들다고 앓는 소리를 하셨습니다. 그때 한참 바쁜 시간이라서 듣는 둥 마는 둥 하고 끊었어요. 남편에게 시어머니와 통화한 내용을 얘기했더니 자기한테도 전화가 와서 똑같은 얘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남편은 저에게 마음 약해지면 안 된다고 하면서 지금까지 우리가 시가에는 할 만큼 했으니 더 이상 시가에 할 것은 없다고 하더군요. 돈 얘기 꺼냈을 때 시어머니가 했던 서운한 말씀이 생각나 저도 알겠다고 했어요. 얼마 전에 시어머니 생신에 시가에 갔습니다. 남편은 과일 한 상자 사들고 가자 해서 그렇게 했어요. 시가에 도착하니 시어머니는 저희를 무척이나 반겨주시더군요. 신우도 와 있었는데 시동생네는 바빠서 못 왔다고 합니다. 신우가 어느 정도 음식을 하고 배달 음식을 좀 시키고 해서 식사를 했어요. 식사하고 나서 신우는 설거지는 언니가 하라고 저에게 얘기하더군요. 오늘도 내가 바쁘게 일하고 와서 몸이 힘드니 아가씨가 하라고 했죠. 남편도 너는 집에서 노는 사람이니까 네가 해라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저희에게 너네 장사가 그렇게 잘 된다며 부모는 이렇게 어렵게 사는데 도와주지 않냐고 하셨습니다. 남편이 지금 사업자금 빌린 것을 갚기도 어렵다고 했더니 그거 금세 갚는다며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남편이 누가 그러냐고 했더니 시어머니는 글쎄 이러시면서 말끝을 흐리셨습니다. 제가 시어머니에게 웃으며 말했어요. 어머니, 이 사람이 우리 빚 다 갚고 나면 처가에 신세 갚으며 살겠대요. 저희 부모님이 결혼자금 보태주신 거며 사업자금 빌려주신 거며 갚아야 할 게 많아서 늘 감사했다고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사돈은 연금도 많이 받아 넉넉하신데 시가를 더 들여다봐야 하는 것이라 말씀하시더군요. 그래서 제가 저희 어머니한테 받은 거 없어요. 우리 결혼할 때 2,500 주신 것도 빌려준 것이라고 말 바꾸셨는데 저희가 뭐라도 하고 싶겠어요? 저는 그렇지만 땡땡 아빠가 돈 남으면 친정에 드리지 자기 집에 드리겠냐고 하는데요. 제가 말을 해도 안 되네요. 어머니도 땡땡 아빠 고집 아시잖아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신우는 그게 오빠 뜻이겠냐고 제 뜻이겠지 이러면서 비아냥거리더군요. 남편이 본인 뜻 맞다고 하면서 이제는 너희들이 부모님 살피며 살라고 했습니다. 너희들은 결혼 전에 집에 돈 한 푼 안 보탰고 결혼할 때 받은 것도 있으니 당연히 너희들이 잘 모셔야 한다고. 지금 처가에 매달 100만 원씩 드리고 있는데 평생 이렇게 해도 처가에서 받은 것을 다 못 갚을 것 같다고. 시어머니 표정이 정말 가관이었네요. 제가 시어머니께 말씀드렸어요. 우리 결혼할 때 빌려주셨다고 하신 돈은 곧 갚을 수 있을 것 같다고요. 어머니는 3년이라고 하셨지만 우리는 10년 동안 매달 70만 원을 드린 것으로 다 갚았다고 남편은 말하는데 저는 그렇지 않아서 꼭 갚을 테니 그걸로 노후자금 하시라고 했습니다. 남편이 옆에 있다가 신우 앞에서 그 얘기를 하면 어떡하냐고 얘가 또 다 뜯어갈 것이라고 하더군요. 뜯기는 것도 어머님 돈 어머님 마음대로 하는 것인데 뭐가 어떻냐고 했네요. 그 후로 시어머니 친근한 목소리로 저에게 전화를 하셨습니다. 저는 단답형으로만 대답하고 바쁘다고 전화 끊었어요. 신우도 전화가 와서 명절이나 부모님 생신 포함해서 시가 경조사에 어떻게 하자 하는 말을 하는데 신우와 시동생이 알아서 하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할 만큼 했으니 말이죠. 재혼이라고 눈치 보고 은근히 비꼬는 말 듣고도 참고 넘기고 살았는데 제가 왜 그러고 살았는지 후회가 되기도 해요. 그렇긴 한데 장사가 잘 되고 돈이 벌어지니 이렇게 큰 소리도 칠 수 있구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두서없이 적은 글 읽어주셔서 감사해요. 당연한 것이지만 남편이 처가에 잘하는 것도 너무 좋고 행복합니다. 정말 양심 없는 시가 사람들이네요. 힘들 때는 매정하게 굴더니 잘 될 때는 살살거리는 사람들에게 가족애라는 것이 있기나 한지 모르겠습니다. 시가에서 힘들다고 징징거리면 남편 핑계로 사이다 발언하며 사실 수 있겠네요.